우리 배 여기가 원단은 달라. 그러니까 파이로 웜이라고 해서 안쪽에 이제 이렇게 그 공기층을 함유할 수 있는 아예 원사부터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.
네.
따뜻하게. 그래서 파이로 웜이 들어가 있으면서 특히나 안쪽 보시면 이게 기모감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더라고요.
그래서 그 배가 따뜻하면서 되게 부드러워요.
네.
그리고 이걸 오랫동안 또 유지할 수 있는 게 역시나 이런 기능성 원사라는 거죠.
네. 그래서 좀 날씨가 추워지면은 핫팩 같은 거 붙이고 다니는 부위, 딱 배.
딱 배, 목 뒤에 등.
여기에 첫 번째로 일단 기모 원단이 들어가면서 지금 파이로 웜의 기능성이 들어가 있고요.
네. 네.
또 한 가지가 저 중공사라고 해서 에어로 웜 또 기능이 또 한 가지가 쓰였는데 이거는 이제 또한 그 어깨 위쪽 있죠. 등 부분.
네.
여기 부위에 또 한 번 따뜻함을 더할 수 있는 웜 기능성이 들어가 있어요.
그래서 저희가 지금 뭐 보여드리겠지만 아무래도 뭐 안쪽에 입는 거다 보니까 흡한 속건의 기능성, 그리고 배 부분에는 파이로 웜, 특히나 등 부분에는 또 따뜻하게 에어로 웜까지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
네. 네, 여기 등 쪽이죠. 이건 저희가 이제 뒷모습이에요. 뒷모습 목덜미 아래쪽에 이거는 이제 에어로 웜이라고 해서 역시 이제 따뜻한 웜 기능성이 들어갔는데 이거 안을 또 뒤집어서 보여드리면은 되게 또 특이하게 생겼어요.
네?
안쪽이 약간 오돌도돌 오돌도돌 그 와플 구조처럼 생겼는데 이게 여러분 옷을 입었을 때 여러분의 체온을 유지시켜드릴 수 있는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.
네? 그 체온이 가장 빨리 나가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등 뒷부분이거든요.
여기 땀나서 여기 식으면서 왜 추워지냐, 으슬으슬 추워지잖아요.
오한이 온다 하잖아요. 거기 역시 에어로 웜, 보온 기능성 가지고 있는 체온 유지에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 원사를 넣어드렸습니다.
예, 예. 그래서 이제 야외 활동이 좀 많아지는 요즘에 왜 등산 같은 거 하시고 요즘엔 단풍이 워낙 좋기 때문에 설악산이라든지 단풍 구경 많이들 올라가실 텐데 갔다가 사실은 우리는 내려오면서 땀이 식으면서 가장 으슬으슬 좀 추운 부위가 이 목 쪽 아래쪽 등 부위잖아요.
네?
근데 그 부위를 따뜻하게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배를 차갑게 하면은 막 배탈 난다고도 하고 추위를 더 많이 느낀다고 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런 이 아랫배 쪽에도 이 웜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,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단순히 그냥 안에만 입을 수 있는 옷이 또 아닌 거예요. 기능은 기능대로 따뜻하고 그다음에 흡한 속건에 UV 차단이 다 되면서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지에다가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다운 패딩 조끼 같은 거 많이들 입으실 텐데, 그러니까 물론 여기 위에다가 다른 옷을 입으시겠죠. 근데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거 하나만 입고 나왔는데 사실은 이거 하나만 입는다고 해도요 그닥 그렇게 민망하지 않는 게 전체적으로 길이를 보시게 되면은 길이감도 지금 엉덩이 거의 다 덮을 정도로 이제 중간 정도 내려올 수 있는 길이에다가 특히 이 안쪽에 여기가 다 전부 다 기모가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얄쌍한 기모로 해서 좀 따뜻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.
네? 네. 그래서 뭐 지금부터 해서 겨울까지는 따뜻하게 입어보시고, 특히나 운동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모든 활동에 약간 편하고 따뜻한 거 원하신다 그러면 이게 딱인 거죠.
네. 아니 그리고 이 목덜미 뒤쪽으로 해서 정말 지금 제가 되게 후끈후끈 거리거든요.
네? 덥죠. 네.
이 목 뒤쪽으로 해서는 아까 보셨던 그 에어로 웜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이 뒷부분 따뜻하고 아랫배 따뜻하고 그리고 조끼 하나가 입었는데도 충분하게 그냥 활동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뭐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이렇게 이제 프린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는데 신축성이 또 워낙에 좋기 때문에 체형도 크신 분들께서는 불편함 없이 또 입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.
네.
이게 지금 제가 제일 작은 사이즈 이제 여성용 입고 있는 건데 동혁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성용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.
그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방송을 보시면서 요즘 스포츠 운동 많이 하는데 특히나 내가 모든 운동할 때 이런 거 한 번씩은 좀 필요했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입어보시면 너무 편하면서 기능성 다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매장 가시면은 이거는 겨울 라인이에요. 고가 라인이에요. 특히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재킷도 역시나 허리쯤 보시면요. 이거 딱 붙어 있으면은 이거 되게 고가. 보시면 웜 시리즈, 웜셀 라인 있어요. 그리고 이 재킷뿐만 아니라 제 바지에도 보시면은 역시나 겨울철에 웜셀. 그런데 요 안쪽에 제가 입고 있는 지금 이 베이스 레이어도 역시나 웜셀 라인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바로 겨울철에 입기 굉장히 편한 거고요. 그리고 저는 운동할 때 안쪽에 받쳐 입고 있지만 그 운동할 때 입는 이유가 땀이 많이 나잖아요. 이거를 머금고 있으면은 뭔가 축 처지고 무거워져요. 그리고 할 때는 그냥 이걸 위에 벗어주세요. 체온 유지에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데 흡한 속건 기능성, 땀을 빨리 흡수하고 뱉어내고, 그런데 체온 유지는 웜셀 라인이. 입었을 때 진짜 전혀 뭐 민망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은 게 퓨마 로고 처리되어 있죠. 그리고 전체가 인체 공학적인 패턴으로 너무 편하고 부드럽죠. 그런데 뒤쪽 보시면은 등 부분에 아까 말씀드린 에어로 웜, 정말 등 부분이 따뜻해요. 근데 여기서 따뜻한 게 아니라 배가 차면은 항상 아 뭔가 좀 컨디션이 별로다.
허전하죠. 예.
그렇죠. 그래서 남자분들도 역시나 앞쪽에는 파이로 웜이라고 해서 여기 부분, 절개 부분 여기에 보시면 진짜 기모 처리 안감 쫙 돼 있고 입었을 때 맨살에 입는다 하더라도 너무 따뜻하고 부드럽게. 요게 지금 오늘 한 벌에 홈앤쇼핑가 48,000원인데 남성용도 여성용도 무조건 네 벌의 가격 7만 원대.